아, 진짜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팬미팅 또 이렇게 또 끝이 났네요. 다음에는 좀 더 많은 인원이 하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은 적은 인원으로 하는 게 좋으세요? 네? 그죠? 뭔가 저도 뭔가 잠실에서요? 아, 저 잠실 뭐 잔디밭에서요? <laughs> 제가 잠실에서 한번 모아줄까요? 네. 열심히 해야죠. 네. 아니 근데 저는 뭐 막 어마어마하게 막 뭐 엄청나게 막 탑스타가 되고 아니 그러니까 근데 참 아유, 근데 그런 거 아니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그냥 내 거 내 할 일만 열심히 하면 되지 않나 싶어요. 왜냐면 그러니까 뭐 장사도 당연히 다 첫판부터 장사 막 대박 나고 싶겠죠. 근데 원래 그게 또 마음처럼 안 되잖아요. 네, 이렇게 되고 싶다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네, 제가 그만큼 열심히는 할게요. 네, 여러분한테 네, 그냥 저는 진짜로 여러분이랑 이렇게만 있어도 너무 행복합니다. 네, 진짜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덕분에 지금 1년 동안 좋은 일이 너무 많이 생겼죠? <laughs> 네. 좋은 프로그램도 나가고. 네. <laughs> 아, 진짜 꼭 끝만. 아, 그러니까요. 저는 이렇게 막 엄청나게 막 이렇게 사랑을 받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한 분 한 분 이렇게 못 해드려서 너무 그런 게 좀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노래하고 이제 끝날 것 같아요. <laughs> 뭐 더 궁금한 거 없어요, 저한테? 팬미팅이니까 할 수 있는 거 그런 거 뭐 없을까요? 아, 신곡이요? 신곡 곧 나올 거예요. 네. 아. <laughs> 아, 그거에 반해서 또 할 일이 있으세요? 아, 진짜 감사해요. 나올 거예요, 신곡. 네. 늦어도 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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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도 몰라요. <laughs> 네. 나오면 들어주세요. 네. 아, 잘 해볼게요. 아, 진짜 그러니까 저도 행사장 가가지고 제 노래 막 쭉 하고 싶고 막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이 마음에 들게끔 잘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저한테 바라는 거 뭐 없어요? 네? 네? 아, 행사 때. 그러니까요. 저도 그거에 대해서 고민이 많은데. 네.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저도 고민하고 있어요. 올망졸망 똘망똘망이요. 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똘망똘망. 오! 오! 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똘망똘망. 잘하는데요? 오. 오늘 입이 풀려가지고 그런가. <laughs> 그래서 오늘 여러분 너무 행복했고, 여러분한테도 진짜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진짜 부족한 저를 <laughs> 좋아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 오늘 끝나고 가시는 길에 조심하시고, 조심히 가시고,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세요. 네. 건강이 정말 최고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같이 나이 먹어 갑시다. 저희. 좋아요. 편안하게 조급하지 말고, 네. 쭉 길게 여러분이랑 같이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노래 불러드리고.